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가요 프로그램 명작가요쇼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25년 11월 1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실버아이TV 일산 제작센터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진태환, 국화, 서희의 진행으로 명품 가수 김훈, 나도희, 윤정아, 희성과 순정, 최영주, 김은희, 박동문, 전철, 김영희, 민지, 한효민, 모정혜, 초원, 김성우, 미녀와 야수, 유지아, 김보성, 양태영, 진소리, 염수연, 은정은, 전승백, 곽동우, 제임스킹, 신정수, 김의자, 허성희, 나연재, 도희, 염한성, 국희, 연동현, 손은영, 전부성, 윤서연, 진미, 은희수, 주현, 롯데김, 하나영, 황수님, 왕건, 이병우, 노하영, 조만수, 강가애, 경수빈, 권민흥, 금보성, 금비, 금소희, 금이랑, 김강민, 김강률, 김근아, 김나나, 김나영, 김나혜, 김대성, 김동식, 김세호, 김영, 김영란, 김용우, 김은영, 김정률, 김주섭, 김주태, 김주희, 김준, 김연래, 남이소, 남수봉, 노명화, 라이슬, 류성, 마철호, 문대성, 미소린, 민은희, 박두수, 박미라, 박일범, 박종영, 박칠관, 배영, 별빛, 서동명, 성명숙, 세성, 소령, 송하현, 시은이, 신승일, 신신혜, 신원섭, 안수, 양명순, 엄인영, 여의주, 연지연, 영심이, 예지킴, 오정혜, 옥구슬자매, 우경진, 월드케이, 유미킴, 윤미주, 율리아, 은다은, 이노윤, 이대열, 이미지, 이성, 이양남, 이마늘, 장영, 장응, 전수지, 정길, 정소영, 정재희, 정태하, 조승자, 조한국, 주경희, 진양란, 최강, 최상록, 최상철, 최성우, 최여림, 춘영, 토불, 한일선, 해와달, 허리수, 현동현, 혜진, 호사랑, 황기화가 출연해 정답고 흥겨운 우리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경엔터테인먼트, 증평군, 충북일보, 충북증평농협, 국내외 프로그램 배급을 담당하는 플릭스코, 메타뉴라인, 전문굿즈 제작소 메모라보니, 노량진 올패스 스터디룸, 할인점 납품대행 B2C 출고 전문기업 주식회사 BNF 로지스틱스, 흑용전기, 대구 부경크레인, 실버아이티비가 함께합니다.